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5년 10월 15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녹비작물인 호밀하고 헤어리비치를 뿌린 지 7일째 되는 날입니다. 과연 호밀하고 헤어리비치가 잘 올라왔을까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호밀입니다. 요거 여기 호밀이에요. 요거 호밀입니다. 호밀. 자, 헤어리비치 보여드릴게요. 헤어리비치 어떤 거냐면 여기 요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 헤어리비치. 헤어리비치는 여기 끝에 덩굴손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위쪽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덩굴손 여기 위쪽에 있는 여기 살짝 하얀색 요거 보이죠? 요 부분이 덩굴손이거든요. 지금 보니까 거의 한 10cm 이상 자란 것도 있어요. 보세요. 호밀. 자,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호밀이. 요거는 헤어리비치. 여기 헤어리비치예요. 헤어리비치. 아직 요거 덩굴손이 안 보이네요. 요거 헤어리비치. 이게 호밀, 헤어리비치 딱 비교. 이렇게 비교하시면 돼요. 호밀과 헤어리비치. 자, 이 정도면 거의 제 손가락, 요 가운데 손가락보다도 좀 길거든요. 거의 한 10, 한 2, 3cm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호밀하고 헤어리비치를 파종하고 관수를 줬어요. 관수. 비가 올 때는 안 했고요. 비가 안 올 때는 관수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더 빨리 올라온 것 같아요. 보시면, 그죠? 여기도 보면 이게 다 호밀이에요. 요거 이런 것들. 요거는 헤어리비치. 헤어리비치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여기도 안 뿌린다고 했는데 이렇게 뿌리다 보니까 뿌려진 겁니다. 원래 나무 밑에다가만 제가 뿌렸거든요. 아, 밑에 중점적으로 좀 뿌렸는데 보시면 요거 요 헤어리비치예요. 요게 요거 헤어리비치. 비교가 되시나요? 헤어리비치? 호밀도 여기 있어야 되는데 호밀 요거 호밀. 이게 호밀입니다. 요거 제가 만지고 있는 거 요거 요놈이 호밀이에요. 네. 계속 씨앗을 뿌리다 보니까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요거 헤어리비치. 이게 헤어리비치. 이게 헤어리비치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이거 다 헤어리비치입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요것도 헤어리비치. 이렇게. 네, 다르죠? 호밀하고. 호밀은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올라오는 게 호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헤어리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또 비가 왔죠. 오늘 비가 오니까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자라는 속도가 엄청납니다. 보통은 이제 10월 1일 날 파종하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관수를 미리 해줬었기 때문에 호밀이 더 빨리 잘 올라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지금이라도 호밀이나 헤어리비치 녹비작물을 파종을 할 계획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호밀이나 헤어리비치는 지금 파종하면 되는데, 다른 녹비작물은 또 그 녹비작물에 맞는 날짜가 있으니까 그 날짜에 맞게 이제 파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호밀과 헤어리비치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파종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비가 만약에 안 온다 그러면 스프링클러 같은 걸 이용해서 관수를 해주시면 좀 더 빨리 발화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밀하고 헤어리비치 뿌리고 나서 파종하고 나서 얼마큼 이 아이들이 자랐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다 호밀입니다. 호밀. 그리고 이쪽에 헤어리비치 이런 거 다, 이것도 헤어리비치, 요것도 헤어리비치, 요것도 헤어리비치, 이런 것도 헤어리비치입니다. 다 이렇게 잘 올라왔네요. 아주 올해 헤어리비치도 잘 올라오고 아주 좋습니다. 얘네들이 더 올라오면 이 나머지 얘네들이 지금 이제 아마 겨울에 자랄 수 있는 그 풀들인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많이 올라오면 얘네들은 이제 다 잠식해 버립니다. 헤어리비치가. 그래서 이제 헤어리비치 밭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헤어리비치가 조금 많이 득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헤어리비치는 나무 밑에다가 제가 파종한 이유가 뭐냐면, 얘가 덩굴손이 있는데 이 덩굴작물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나무를 타고 막 올라가요. 근데 올라가더라도 헤어리비치는 그냥 제가 잡고 위쪽에 있는 덩굴손만 내려주면 쫙 내려옵니다. 일반 뭐 가시덩굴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호박덩굴 같은 거. 호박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이런 애들이 이렇게 이게 잡잖아요. 얘가 여기 잡고 이렇게 막 올라가요. 근데 올라가면서도 이런 데가 다 털이 있어갖고 붙으면은 잘 안 떨어집니다. 이런 데 붙으면 잘 안 떨어져서 같이 내려줘야 되는데, 헤어리비치는 그렇지 않아요. 헤어리비치는 덩굴손만 내려주면 싹 내려옵니다. 다른 부분에는 저렇게 없어요. 뭐 갈퀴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나무 밑에 헤어리비치 쭉 파종해 주시면 올라갔더라도 예초 작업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만 내려줘도, 아니면은 갈고리 같은 걸로만 내려줘도 쭉쭉 내려옵니다. 다시 아래로. 그러니까 예초 작업 안 하고도 헤어리비치로 멀칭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뭐 중간중간에 이제 다시 깎아주면 좋긴 한데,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만약에 헤어리비치가 잘 자리 잡으면 예초 작업을 안 해보려고 합니다. 가능하면 놔둬보려고 해요. 그 나무 밑에 예초 작업하는 횟수를 조금 더 줄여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나무 밑에 예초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래다가 호밀도 뿌려놓긴 했는데 아마 호밀 같은 경우는 헤어리비치가 자꾸 내릴 거예요. 그래서 호밀이 아마 많이 자라 올라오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이면 앞으로는 계속 헤어리비치는 나무 밑에다가만 그냥 쭉 파종해 줄 겁니다. 그래서 다른 풀들이 득세 못하고 헤어리비치가 그냥 다 점령해 버릴 수 있게, 꽃이 피고 거의 씨앗이 떨어져서 자동 번식 될 수 있게만 해줄 수 있으면 헤어리비치도 이제는 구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게 된다면. 근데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몇 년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알아서 헤어리비치가 자동으로 씨앗을 뿌리고 또 다시 때가 돼서 올라오고 자동적으로 해준다면 너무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럼 나무 밑에는 예초 작업 없이 이제 여기 통로만 예초 작업 해주면 훨씬 더 토생 재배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호밀이 막 자랐잖아요. 제가 여기 밟았어요. 지금 밟아서 여기가 누웠거든요. 이렇게 누워도 괜찮아요. 밟아도 밟아도 괜찮습니다. 밟아도. 얘가 요 호밀은 밟아도요, 지가 또 일어나요. 제가 막 밟고 다녀도 누웠다가 며칠 있으면 또 다시 일어납니다. 며칠 있다가 또 있으면 일어나요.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뭐 뿌려놓고 사람이 들어가면 안 되지 않느냐. 저는 뿌려놓고 유인하고 전정하고 겨울 내내 이걸 하러 다닙니다. 그래도 3월달, 4월달쯤에 보면은 호밀 쭉쭉 올라와 있어요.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호밀이랑 헤어리비치 씨앗 파종하고 로터리, 경운 이런 거 있잖아요. 할 필요 없어요. 안 해도 됩니다. 전 예초 작업을 했지만 예초 작업도 안 해도 돼요. 여기는 지금 풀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초 작업 안 했잖아요. 그래도 다 올라와요. 그죠? 뭐만 맞으면 된다? 수분하고 온도. 온도는 자동으로 맞춰줄 거니까 온도는 신경 쓰지 마시고 스프링클러로 물만 좀 잘 주시면 발화가 금방 돼서 온도에 맞게 쭉쭉 올라오니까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뿌려놓고 로터리 안 치면은 뭐 얘가 안 자란다거나 이런 거 다 믿지 마세요. 그런 거 다 의미 없는 얘기입니다. 로터리 안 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안 쳤잖아요, 로터리. 아주 잘 올라와요. 지금. <laughs> 보세요. 여기 다 호밀, 이게 다 올라온 겁니다. 여기는 헤어리비치 제가 파종을 안 해갖고 헤어리비치는 안 올라왔는데 일반 풀들도 이런 풀들도 막 올라오잖아요. 그죠? 다 올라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씨앗만 다 흩어뿌리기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영상 올릴 때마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거 녹비작물 어디서 구매하느냐. 녹비작물 구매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한 가지는 네이버에서 호밀, 헤어리비치, 종자, 녹비작물 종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나와요. 지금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작년인가 언젠가 검색했을 때는 20kg에 2만원인가 얼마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만약에 농업인이다 그러면은 10월에서 11월 달 그 사이에 녹비작물 종자 지원 사업이 있어요. 주민센터마다 좀 약간씩 틀리니까 미리 물어보세요. 주민센터 전화해서 녹비작물 종자 지원 사업 신청하고 싶다 얘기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거기 물어볼 거예요. 혹시 뭐 소 키우느냐 뭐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저는 안 키우잖아요. 그럼 저는 뭐라 그러냐면 저 소 안 키우고요, 저 과수원 합니다. 근데 종자 씨앗 좀 지원 사업 받아가지고 뿌려보려고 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거기 뭐라 그러냐면 이거는 뭐 소 키우거나 이렇게 해야지 가능합니다 라고 거기서 얘기를 그렇게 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지원 사업을 신청하는 그 소 키우는 농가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매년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지원 사업이 남거든요. 그 남게 되면요, 그 다음 후순위로 신청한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신청을 합니다. 신청이 되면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 다음에 또 신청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신청률이 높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신청을 안 하게 되면 그 지원 사업이 이제 어느 순간에 없어진대요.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 신청 사업이 있다 하면 지원하시는 게 좋죠, 무조건. 내가 이거 할 거라면. 왜 이걸 지원 사업으로 하는 게 좋냐면, 올해 헤어리베치 받았거든요. 작년에 신청해서 11월 달쯤에. 올해 제가 1000평에 20kg 받았어요. 그럼 20kg면 얼마냐면 한 제가 부담한 게 한 6에서 7만 원 정도. 그럼 이거를 만약에 네이버에서 살려면 10만 원 넘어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방법이 있으니까요, 한번 알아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주민센터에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시청에 전화해서 이 녹비작물 관련돼서 상담 받고 싶다 그러면 거기서 담당자 연결해줘요. 시청 담당자. 그 사람하고 얘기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